아니, 나, 나도 슬슬 버튜버 알고리즘 타더라. 릴리, 릴리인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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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돌고래. 그래서 몇 편 봤는데 귀엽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도망치고 관심 없음 누름.
Roll it up, we gon' burn it down.
아, 전 진짜 만화 보면서 유일하게 몰입한 게 너에게 닿기를이거든요. 진짜 내 사고랑 되게 비슷해서 카제하야가. 아니, 지랄, 지랄하고 그렇게 욕할 것까지는 없잖아요. 아, 너에게 닿기를 한번 정주행해보세요. 보면서 좀 성격 레바 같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카제하야도 웃는 상이거든. <laughs> 카제하야도 찐따냐고요? 좀 묘하게 내면은 찐따임.
카즈하야는 여주보고 암컷이니 암캐니 생각 안 하는데요.
아니요? 할걸요? 그렇게 카제하야 같이 겉으로 되게 멀끔하고 말끔한 애들이 진짜 변태 새끼일 확률이 높아요.
기억 안 난다니까 다시 말할게 사원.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시청자 열불나게 하는 컨텐츠냐고? 야, 아니 열불날 건 또 뭐야? 너에게 닿기를 역해 중에 누가 제일 좋음? 아니, 당연히 사와코죠. 제가 여성으로 태어났으면 딱 그, 그런 성격이지 않을까. 음. <laughs> 오늘 왜 이럼 이지랄. 아니 뭘 내가 뭐 했다고. 없어지진 않겠지.
형 포로리로 유튜브 채널 제대로 만들어서 이번 기회에 세탁하자. 포로리면 조회수는 이미 확보지.
고양이 채널 의성어랑 자막마다 영어 붙여넣고 자기 유튜브도 관리하는데 뭔 포로리요? 존나 맞는 말이긴 해요. 나 유튜브 이렇게 슥 내리면서 내 영상들 뜨면 관심 없음 누름. 아니 굳이, 아니 그니까 내 채널 확인하려면 확인할 수 있는데 굳이 나 쉬려고 이렇게 스크롤 내리는데 굳이 내 영상을 봐야 되나.
이렇게 트위치 동정서 부족하지만 다시 보기.
우리가 창피한 게 아니고 제가 제 얼굴 좀 창피해요.
방금 이야기는 편집자의 알리지만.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 나, 나도 슬슬 버튜버 알고리즘 타더라. 릴리, 릴리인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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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돌고래. 그래서 몇 편 봤는데 귀엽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도망치고 관심 없음 누름. 받아들여? 왜 감귤 있잖아? 감귤도 나 미캉으로 방송하면 안 보는데 아예.
음, 음. 저 바닥에 포롤이냐고요? 예. 바닥 따뜻해서 누워있네. <laughs> 다리만 덜렁이네.
만화에 애니화되면 고백하냐고?
저, 저, 저 손, 손가락 모양 같다. 저러고 있으니까. 좀 나 가리키는 손가락 같지 않음?
어이?
왜? 왜?
<laughs> 어?
너 몸 상상했어.
너도 했잖아!
안 했거든?
<laughs> 했거든?
안 했거든?
봤거든?
아, 아니거든?
여기 씨발 그냥 보였거든?
뭔 소리야. 포롤이야, 앞발 접어. <laughs> 오해할라 사람들. 포롤이. 아, 뒷발이구나 둘 다. 한쪽 발 접으면 안 되냐?
에비.
<laughs> 주인 닮아서 아주 뭐 그렇군이야? 머리 스타일부터 정하는 게 난 재밌는 것 같아. 쇼컷? 성게머리? 빌런 캐릭으로 비치케이 안 되냐고? <laughs> 왜 빌런이 비치여야 함?
비치여야 얘들이 짝사랑하는 남자를 후리고 다니지 않을까?
후려서? 애초에 얘들 이야기가 연애 안 하긴데.
그래도 내심 마음에 두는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어, 심적, 어, 심적으로.
어차피 네가 네가 안 먹을 거잖아 이러고.
<laughs> 뭔 소리야? 나 그런 내용 안 그려. 이거 감귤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laughs> 이 새끼 내 작품에는 맘대로 짓거리고.
아니? 아니?
<laughs>
넌 이미 그래도 결 자체는 잡혀있는 상태잖아. 일단 분위기가 천하잖아.
어?
왜?
너 되게 순수하고 따뜻하고
아니 씨, 대놓고 그냥 그냥 쪽벌로 그냥 팬티 차림으로 <laughs> 삐쩍 보여주는 것이 그냥 일상인데.
어? 너무 천박하게 말하지 마.
아니야, 네 만화가 그렇잖아.
자연스러운 거야.
자연스러운 뭐 대체 뭐가 자연스러운 건데?
<laughs> 집에 혼자 있으면 그럴 수도 있지.
<laughs> 너가 집에 혼자 있을 때 팬티만 입고 있다고 남들 다 다 그렇진 않아.
일단 내가 그렇게 다니는 게 중요한 거 아닌가? <laughs> 여잔 집에서 그러고 있지 않아? 니, 당신이 어떻게 하던데요?
당신은 어떻게 하는데요?
그거 아다싱 망상 아닌가요?
어, 너무해.
죄송합니다. <laughs>
어? 너 정말 나쁜 사람이다. 여러분 속상했죠? 사과할게요.
죄송합니다.
둘 중에 한 명은 나가라? 그럼 얘가 나갈 수밖에 없잖아요.
저 봐주세요. 저 아다니까요.
뭐야 씨발.
<laughs>
너 방송 망치는데 일가견이 있구나. 사과해 또.
어? 누구한테? 너한테?
아니? 사람들한테.
레바는 후다임? 시크릿입니다.
미친놈들 아니야. 다 나가라 그냥.
<laughs>
근데 오타쿠 생활이 편하긴 해요. 예, 존나 쾌적하지 않아요? 사람 만나고 다니면 결국에 뭔가 불화도 생기고 다툼도 생기기 마련인데 씹덕짓은 배신당할 일이 없음.
갑자기 그게 생각난다. 친구는 인터넷 친구가 있어요.
인터넷 친구도 친구죠 사실. 그 사람도 뭐 에이아이도 아니고 실제 사람이랑 얘기해서 이렇게 친구가 되는 거면 그것도 친구지. 난 인터넷에서도 친목 못, 못함?
아닙니다. 힘내세요. 아니, 나 원래 웃는 상이라고. 아니, 매번 이럴 때마다 내가 웃는 상이라고 해명을 해야 돼요? 이제 좀 여러분들 깨달으세요. 내가 웃는 상이란 걸.
그게 아니라 아닙니다. 그게 시너지 된 거야.
오케이, 오케이. 제 잘못이네요. 사과하겠습니다. 용서해주세요.
경고, 레바는 트수들은 친구가 아닌 정도가 아니라 사람이 아니라고 한 적이 있다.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에요. 바보예요? 나 느닷없이 방송 키자마자 하하 나왔다 이 짐승 새끼들아 이런 것도 아니고, 어? 내가 이유 없이 그런 말 했어요? 그 당시 상황을 보면 누구나 제 말 인정해요. 아무튼 어? 화나게 하지 마세요. 총의 악마 불러옵니다. 불러봐? 매니저님 출동! 저 갔다 올 동안 세 명 정도 죽이고 계세요. 오, 잘하고 계시네. 이제 앞으로 이상한 새끼 있으면 제가 이 동작 할 테니까 그때 죽이시면 돼요.
아니 무슨 매니저님이 닐스도 아니고 출동 니은들 키키키키.
투게더에 남겨주셔서
근데 레바야, 너도 맨날 일단 던지고 상황 안 좋으면 하지만 웃겼죠. 농담입니다 하면서 계속 빡치게 하잖아.
전 괜찮아요. 알아먹었어요? 난 괜찮다고요. 하지만 안 돼. 하지만 저도 여러분이 한 말 중에 웃기면 봐주잖아요. 인정하죠? 오케이, 오아리. 어, 이번 주에 좀 나가서 쇼핑이나 할까 그럼? 안 나간 지 너무 오래되긴 했어. 코스트코 가냐고요? 어, 코스트코도 한번 갈까? 아, 근데 코스트코는 고기 한 팩 살려면 오 킬로그램 단위로 이렇게 통으로 팔아가지고 혼자 사서 먹기엔 애매해. 막 다 같이 어디 캠핑 가거나 그럴 때 장 보면 좋은데. 감귤 불러? No, 나 이제 감귤한테 맛있는 거 안 사주기로 결정했어. 왜 싸웠냐고? <laughs> 야, 싸웠다고? 야, 싸웠으면 씨발 그걸로 안 끝나. 뭐 밥 안 사준 것으로 끝나겠냐? <laughs> 저나 애새끼도 아니고. 아니, 얘 확실히 식이 조절을 확실히 해야 될 것 같아서 나랑 있을 때라도 안 먹이게. 먹을 걸로 쪼잔하게 구는 게 치사한 거야? 씨발, 말, 그 말에 좀 가- 상황에 맞게 써라. 이거? 패고 싶네요. 오케이. <laughs> 간지나네? 아유, 고마워요. <laughs> 어...
밥 올 동안 맥주를 미리 좀 꺼내서 먹고 있을까? 아, 여자 끼고 술 먹을까?
당신 같은 사람도라고 했냐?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갑자기 개 슬퍼진다고? 왜?
미성년자 음주는 금지되어 있습니다.
얘들 이제 시간 지나서 다 어른 된 거 못 봤어요? 극장판 안 보셨죠? <laughs> 주지훈님이지라.
존나 추해 보이네 히읗 히읗 히읗.
<laughs> 아,
사 등분 이보.
음.
부터? 안 하면 구독 연장하게.
시발 편의점 갔다 왔는데 오자마자 피규어 치마속 보고 술 마시고 난리 났네.
아, 이제 밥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진짜 힘들겠다. 근데 나도 어쩔 수 없다, 야. <laughs>
공익훈련소 갔을 때 삼 주 동안 안 씻는 놈 있어서 고통받았다가 소대장이 그놈 보고 동기 쉰여섯 명 끌고 가서 강제로 씻어줬던 거 기억남.
뭐, <laughs> 뭐, 안 씻기 운동하는 사람인가?
훈련소에서 무서웠던 거. 훈련소에서는 다 같이 샤워실 단체로 그 오 분 동안 시간 주고 단체로 씻잖아요. 근데 씻을 때마다 발딱 선 애가 있었어.
헐.
근데 존나 울그락 풀그락 해갖고 <laughs> 개 무서웠어요, 진짜.
좀 그건 좀 무서운데?
진짜 진짜 개 무서웠음.
<laughs> 아, 진짜 평생에 단 한 번 볼 수 있을 볼 확률이 없잖아 거의.
어, 보통 샤워실 <laughs> 아니 자, 자기 말로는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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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뭐야 들어오고 나서 씨발 못 빼서 그렇다 이러는데 진짜 나 샤워할 때마다 그러니까 개 무서운 거임.
<laughs> 훈련소 한마바퀴 이지랄. <laughs> 아니 못 뺀다고. 씨발 샤워 남자들끼리 샤워하는데 씨발 서는 새끼 어딨어. 전후에 투철한 거 아니야?
<laughs> 몰라, 아무튼 다 같이 있으니까 망정이지.
네. 무섭다.
샤워기 수압으로 써버려.
방송 여기까지다 병신들아. 다들 안녕.